사파이어 블루. 그래서 소주잔.
얼음을 먼저 넣어요.
아, 얼음부터 그냥 찍어. 얼음을 해서 그래서 소, 소주잔에 이, 해서 하나. 아이고, 많이 흘렸네. 조금 더.
아, 아니야, 그건 하나.
아, 아니요, 지금 많이 흘려가지고요.
아.
하나. 하나. 걸레 좀 갖다 주세요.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두 개, 하나. 해서 이걸 찍어 주셔야지. 놓고 세 번. 하나, 둘, 셋.
천천히. 끝.
이게 끝이라고? 어, 망쳤어. 다시 한번. 자, 소주잔에 봄베이 사파이어 한 잔. 흘렸어, 많이 흘렸어. 아, 그 전에 얼음 넣어야 되는구나. 얼음 넣고, 그 다음에 진토닉 하나, 둘, 셋. 됐고, 그리고 레몬 하나 넣고 세 번. 하나, 둘, 셋. 어, 그런데 왜 양이